오프닝 곡 들으셨어요. 베트남 공연 다녀오시더니 가창력이 더 좋아지셨어요. 네, 베트남의 한 십만 관중 앞에서 노래하고 왔어요. 우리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실래요? 수고했다고. 자, 안녕하세요. 우리 어르신들. <laughs> 엊그제 뵙고 송년이다, 뭐 크리스마스 이브다 하고 인사를 드렸는데 벌써 이렇게 또 해가 바뀌었어요. 경자년. 네, 금방이에요. 오늘도 육 일이잖아. 벌써 육 일이나 지났어. <laughs> 자, 경자년에는 어, 더 많은 사람들이 네, 행복하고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들 보냈으면 좋겠고, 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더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. 자, 그래서 우리, 어, 공연 오면은 이렇게 많은 어르신들 나와서 함께 네, 즐거운 시간 보내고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일월 달에 생일 맞으신 어르신이 열세 분 계시네요. 음. 자, 한 분 한 분 인사할 때 우리 축하한다는 의미에서 박수 크게 한 번씩 주세요. 자, 안녕하세요. 서명학 어르신. 자, 팔십오 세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이달의 생신이세요, 어르신? 네, 축하드립니다. 서명학 어르신이었습니다. 조순애 어르신, 구십칠 세. 어, 안녕하세요. 네, 이달의 생신이세요. 구십칠 세 조순애 어르신 생신 축하드립니다. 네. 응? <laughs> 백낙형 어르신 구십사 세. 자, 올해 구십사 세. 오늘 이달의 생신이세요, 어르신? 네, 축하드립니다. 네. 자, 김옥순 어르신 안녕하세요. 팔십구 세. 우리가 몇 살 때 만났더라, 우리 어르신? 십 년은 된 것 같은데, 그죠? 네, 저희 엄마도 여기 계실 때부터 제가 공연을 했으니까. 네, 건강한 모습 늘 뵐 수 있어서 참 좋아요. <laughs> 네, 네, 노래도 많이 좋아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잘 부르시고. 자, 축하드립니다. 네, 건강하세요. 한상현 어르신, 네, 팔십육 세. 네, 이달에 생신이세요. 축하드리고, 네, 건강하시고, 네. 자, 전영숙 어르신, 자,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. 백 세. 네, 오늘. 네, 어르신. 네, 생신. 네, 생신 축하드려요, 어르신. 네, 백 세이십니다. 전영숙 어르신. 네, 그리고 팔십삼 세 차기숙 어르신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그 한꺼번에 세, 열세 분이시죠? 생신을 맞으셨는데 앞으로도 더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늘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차기숙 어르신이었습니다. 네. 박상진 어르신 안녕하세요. 구십이 세시네요. 자, 이달에 생신인 거 알고 계시죠? 네. 생신 축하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 김응진 어르신 안녕하세요. 네, 합장을 해주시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건강하시고요. 오늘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왜 우셔요? 자, 우리 어르신. 자, 손 한번. 어, 어. <laughs> 자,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네. 김양환 어르신. 어르신 축하합니다. 네, 꽃가마 타고 시집 온 적이 엊그제 같은데, 네, 벌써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칠 년 됐어요. <laughs> 우리 어르신들은 얼마나 많이 됐을까? <laughs> 이 모든 것이 엊그제 같아요, 다. 자, 이미자 씨 노래 중에서 아씨 준비할게요. 자, 이 노래 다들 아시죠? 이미자의 아씨. 자, 아시는 분은 따라 부르시고요. 옛날의 길을 꽃가마 타고 발타님 따라서 시집가던 길 여기던가 저기던가 폭삭 곱게 피어있던 길 아운 세상 다하며 돌아가는 길 저무는 하늘별이 더 있을까. 옛날의 길은 새색시 적에 서방님 따라서 나들이 가던 길 어디선가 저만치서 뻐꾹새 구슬피 울어대던 길 한 세상 다하여 돌아가는 길 저무는 하늘가에 노을이 설구나. 자, 천천히 맛나게 많이 드시고요. 노래 들으시면서. 자, 이번 노래 섬마을 선생님. 해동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, 열아홉 살 선생님 씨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. 서울에 가지를 마요 가지를 마요. 울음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왔는가 총각 선생님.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담아보는 총각 선생님, 소리만 가지를 말고 가지를 마요.